췌장은 이자라고도 불리며 복부 깊숙이 위장 뒤 등 쪽에 가까운 장기로서 장내 음식물 소화를 도와주는 소화 효소와 호르몬을 분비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췌장은 간과 관련이 깊어 간에서 형성된 담즙이 모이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췌장의 초기 증상은 눈에 띄게 나타나지 않아 만성이 되기 앞서 식습관을 바르게 형성하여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와 관련이 깊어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당뇨병, 급성 췌장염, 췌장암 등에 걸릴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알아보겠습니다.
1. 고구마. 고구마는 혈당지수를 낮춰주며 췌장을 보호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구마를 섭취하시면 췌장암 발병률을 50%로 줄여준다고 합니다.
2. 귀리. 귀리는 인슐린 분비를 정상적으로 분비되도록 도와주는 효능이 있어 췌장이 당뇨와 관계가 깊은 만큼 귀가 췌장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3. 동충하초. 동충하초에는 췌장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동충하초는 인슐린 분비 저하시키고 혈액 내 포도당 수치가 높아져서 발생하기 쉬운 당뇨병 치료 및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4. 돼지감자. 돼지감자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환자에 좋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어 식사 후 급격히 혈당이 증가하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소화나 장운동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5. 마는 토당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단백질의 흡수를 촉진하고 위벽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혈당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당뇨에도 도움을 주며 소화불량에도 좋습니다.
6. 마늘. 마늘에는 황이나 아르기닌, 올리고당류, 플라보노이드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췌장 조직에 좋습니다. 마늘은 췌장암 발병 위험을 반으로 줄여주고 파, 양파 역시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성분은 췌장세포를 자극하여 췌장을 강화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줍니다.
7. 메밀. 메밀은 췌장을 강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췌장 강화는 인슐린의 정상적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당뇨병 치료 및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8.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A와 B, C, 칼륨, 인, 칼슘 등과 같은 다양한 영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채소입니다. 미국의 한 대학 연구팀은 브로콜리처럼 아피제닌과 루테올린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췌장암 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막아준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9. 시금치 및 녹황색 채소. 시금치에는 비타민 A를 비롯해 칼슘과 철분, 요오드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독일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금치 섭취 시 췌장을 보호해주고 췌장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케일, 겨자잎, 근대 등과 같이 녹황색 채소 역시 췌장에 좋습니다.
10.
시래기. 무 잎인 무청으로 만든 시래기는 강력한 항균과 항암 효능이 있어 각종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췌장염 역시 예방해주며 시래기에 풍부하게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혈당과 인슐린 분비 조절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11. 우엉. 우엉에 함유된 이눌린 성분은 체내에서 인슐린처럼 작용해 당뇨병을 개선해주며 장내 유익한 균을 증가시켜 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배변을 촉진하고 노폐물 배출해줬습니다.
12. 율무. 율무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원활하게 하도록 도와주는 효능이 있어 당뇨병에 매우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시판에 판매되는 율무차에는 설탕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당뇨병 발병률을 촉진시켜 좋지 않고 설탕 대신 꿀을 넣어 드시는 것이 훨씬 당뇨에 좋습니다.
13. 프로바이오틱 요구르트. 프로바이오틱 요구르트에는 유산균과 유익균들이 풍부하여 소화 기능을 돕고 췌장이나 소화기계를 보호하여 섭취시면 좋습니다.
14. 체리. 체리에는 항산화제와 페릴릴, 알코올이 풍부하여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15. 함초. 함초는 췌장의 기능을 증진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당질의 흡수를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당뇨에 효과적입니다.